그 야라 비료 해가지고 십오, 십오, 십삼, 사, 이십오 그리고 또 뭐 Rovensa 아쿠도 그 또 그런 것 위드칼 음, 이런 것들을 그대로 다 했어요.
누엔스하고 아쿠도. 예, 예. 음. 그 위드칼 들어가고, 예, 그렇죠. 음. 음. 아, 예, 예, 예. 음.
적용했더니 뭐 좋은 결과 나와 내년에도 야라 비료를 계속 이용할 생각입니다.
지금 보니까 어디다 내놔도 안 빠져요. 이 정도면은.
그렇습니까?
예, 어디다 내서 안 빠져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신경 썼습니다, 솔직히.
<laughs> 아, 예.
예,
어. 그래서 작년에 이제 육천오백 킬로미터, 어.
예. 원래는 만 킬로 이상 나오지 않을까 예상 나오고 있습니다.
예, 만 삼천 킬로미터까지 저는 봅니다. 예, 더블.
아이고, <laughs> 만 킬로 이상만 나와도 감사합니다.
예. 그렇죠. 나무가 작아서 만 킬로미터만 나와도 사실, 음, 퇴직하시고, 뭐야, 투, 투자한 보람이 있, 있으실 것 같아요.
예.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계속 투자했죠, 이거.
대단하셔. 아니, 어디 가서 자랑하셔도 괜찮아요.
예, 괜찮아요?
괜찮아. 이 정도 같으면은.
아니, 나는, 나는 하면서 좀 이건 너무 약하지 않은가.
저,
<laughs>
아니요, 아니요. 더 욕심내시면 안 돼.
예, 예, 예.
이제 나무가 크면서 이제 그 수량이 더 나올 테니까.
예, 예.
야, 이제 뭐, 내년부터는 우리 선생님 뭐야, 돈만 쉬면 되겠네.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백 점짜리예요.
예.
백 점.
그래요?
그럼요. 백, 레드향 이 정도면 백 점이죠.
아이고.
이, 이게 그러니까 이제 꾸준히 가야 되는데, 잘못 관리하면은 그 수세가 팍 가버릴 수가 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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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근데, 근데 이 보니까 밀감이 열렸는데도 수-, 내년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, 보니까.
그렇기 때문에, 음.
이 나무들이.
그 레드향 하다가 뭐 잘라버리고 다른, 다른 감귤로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이게 그 열과가 막 되고 하니까.
예, 거기, 저기 좀 많이 봤습니다. 제가. 예, 이 지역이 조금 위다 보니까 조금 열과들은 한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?
근데, 아, 아이, 그렇죠.
열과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.
그렇죠.
예, 예.
레드향은 뭐 좀 돼야 맞는 거고. 근데 여기가 지금 몇 고지나 되는 거예요? 해발?
제가 한 백육십에서 백팔십 고지 되지 않을까.
아, 그렇구나.
음,
아, 예, 예. 그 정도 되는 데가 안 깨지더라고요.
음. 그 야라 비료 해가지고 십오, 십오, 십삼, 사, 이십오 그리고 또 뭐 Rovensa 아쿠도 그 또 그런 것 위드칼 음, 이런 것들을 그대로 다 했어요.
누엔스하고 아쿠도. 예, 예. 음. 그 위드칼 들어가고, 예, 그렇죠. 음. 음. 아, 예, 예, 예. 음.
적용했더니 뭐 좋은 결과 나와 내년에도 야라 비료를 계속 이용할 생각입니다.
여기가 천삼백 평이라고, 천삼백오십 평.
천삼백오십 평. 예.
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저희 이제 지렁이마을 그 프로그램으로 하다 보니까 야라비료, 그 다음에 루엔스 아쿠도, 피프티 뭐 이런 거 들어갔는데 그때 금액으로 한 삼백오십만 원 좀 안 됐던가요?
음, 음. 음, 그, 음, 음, 한 삼백팔십만 원.
삼백팔십만, 아, 삼백팔십만 원.
음, 음.
그랬는데
야라비료를 계속 물 줄 때마다 뭐 어떤 사람 이십 일에 한 번 준다는 나는 일, 일주일에 한 번씩 야, 에, 그 양을 나눠 가지고, 어, 나눠 가지고 꾸준히, 꾸준히 줬습니다.
계속, 계속 물 줄 때마다 조금씩, 예. 나눠서, 예, 맞아. 음. 근데 지-, 제가 이제 보니까 여름에 와서 꼭 한번 봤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어디다 내놔도 안 빠져요.
음, 음,
이 정도면은.
그렇습니까?
예, 어디다 내놔도 안 빠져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신경 썼습니다, 솔직히.
<laughs> 아, 예.
예,
그러니까, 아, 우리, 뭐야, 우리 선생님 아주 배우신 대로 하셨네.
예, 예, 예.
어, 그래서 작년에 이제 육천오백 킬로미터, 어,
예, 원래는 만 킬로 이상 나오지 않을까 예상 나오고 있습니다.
예, 만 삼천 킬로미터까지 저는 봅니다. 예, 더블.
아이고, <laughs> 만 킬로 이상만 나와도 감사합니다.
예, 그렇, 그렇지, 뭐, 그럴 것 같아요.
예, 나무가 커가는 과정이니까.
아, 그렇죠. 나무가 작아서 만 킬로만 나와도 사실, 음, 퇴직하시고, 뭐야, 투, 투자한 보람이 있, 있으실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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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계속 투자했죠, 이거.
뭐야, 우리 프로그램을 다 쓰셔가지고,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 주십시오.
음.
기억나는 대로. 봄에, 봄에 루엔스 아쿠도, 음,
그, 그, 그 프로그램 준 그거 있잖아요. 그, 그 설명서.
예, 예, 예. 아, 예, 예, 설명서.
그대로, 그대로 실천했습니다, 저는.
아, 그대로.
예.
음, 꾸준하게 나눠서 시비하고, 그 다음에
그리고 야라비료는 꾸준하게 나누어 가지고, 예. 예, 이렇게 줬고, 그 정량을 거기 측정해 준 대로.
또, 예, 예.
그래서, 예.
새순 올라올 때, 뭐냐, 피프티, 피프티 꾸준히 주셨죠. 새순, 스, 그 다음, 피프티.
아쿠도, 루엔스, 피프티도 칠월 뭐 계절마다, 예.
예, 그리고 뭐냐, 저희 그 칼슘 위드칼, 뭐냐, 육아기 때 줘야 안 벌어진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추천했는데, 그거 주시고, 예.
코맨드까지 위드칼. 어, 그것도, 예, 예, 그 부분도 줬고.
이, 이, 이 정도 아무튼, 음,
그 비용, 투자 비용에 보다는 아주 성과적으로 나타나지 않았나 이렇게.
그렇죠. 삼백팔십만 원 투자한 거에 비해서는,
예, 원래는 유기질도 안 줬는데 내년에는 유기질은 좀 줘볼까 해요.
예. 아, 좀 주세요.
이 년에 한 번씩은 주면서 야라비료 쓰고 유기질도 좀 주고.
음, 예, 예, 예. 예.
작년에 원래는 유기질 하나도 안 주는 야라비료만 이용한 거예요.
아, 예, 예. 그, 수확하고 나서 저희들 그 생균이라고, 그, 예.
음. 예, 나 그거 원래 백 퍼센트 불렀어요.
아, 그러셨구나.
그거 저, 그거 뭘로 만들어 주려고. 그 유-, 퇴비차, 어, 퇴비차 만들려고.
아, 퇴비차. 퇴비차. 아,
또 저기 뭐예요? 생균이 말고 그 전에 생누룩도 백 퍼센트 지금 저장, 그거 계속 줬어요.
생누룩. 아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 음.
그 퇴비차 만들어.
아, 그러셨구나.
예.
음.
물 줄 때마다 퇴비차 주든 이거 야라비료를 주든.
저도, 예, 예.
음. 그래, 그러니까 삼 일 만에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은 느낌.
야. 아, 그, 음, 대단하셔. 아무튼, 음, 아무튼, 예, 아, 아니, 어디 가서 자랑하셔도 괜찮아요.
음. 관리, 관리 잘했죠? <laughs> 예, 괜찮아요?
괜찮아. 이 정도 같으면은, 저,
아니, 나는, 나는 하면서 좀 이건 너무 약하지 않은가. <laughs> 더 잘한 부분도 많을 건데.
아, 아니, 아니. 이 정도 같으면은, 아니, 아니. 더 욕심내시면 안 돼.
예, 예, 예.
이제 나무가 크면서 이제 그 수량이 더 나올 테니까 더 욕심내시면 안 되고, 저희 이제 지렁이 마을하고 같이 가면 됩니다.
예, 예.
예.
감사합니다.
야, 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저희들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봐봐. 이, 이, 지금 이렇게 색깔도 잘 나오고, 지금 이 공간이 있으니까 이제 색깔도 물론 잘 나오겠지만, 이렇게 색깔 잘 나오고 한 데는. 근데 판매, 판매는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하고 계신 거예요?
음, 판매는 그 상인하고 거기 계약 체결됐습니다.
음. 아, 했어요? 아, 아니, 조촌 사람들이 뭐야, 궁금해 하던데 얼마 받기로 하신 거예요?
음. 뭐 오천팔백 원, 오천구백 원 하는데 저는 그 아는 지인을 통해서 육천 원 받았어요.
음, 육천 원.
오천구백 원 주겠다, 팔백 원 주겠다, 해, 육천 원 주겠다 딱 보니까 마음에 들어서 상인이.
그러면은, 아, 몇 년도에 심으셨어요?
몇 년 지금 처음 묘목 심을 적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요거 번호 육 번 번호가 있잖아요. 저 육 번 동까지는 십이 동인데 육 번 동까지는 사 년생을 나가 잘못 샀어.
예, 예. 예, 예, 예. 아,
그리고 저쪽에는 이 년생을 똑같잖아요, 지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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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 년생, 이 년생, 일 년생 관계없어요. 이 년 지나야 열매를 맺히는 거.
음, 음.
이제 알았어요, 이제는.
아,
묘목에 사 년생, 이 년생 중요한 게 아니야. 일 년생이든 이 년생이든 묘목만 좋으면 네. 이 년은 있다 삼 년째는 수확이야.
수확이요. 아, 그 살 때는 사 년생은 비싸게 주,
어, 이, 이, 이걸 알아야 돼. 에, 이만 오천 원, 묘목 하나당 이만 오천 원 줬고, 저거는 만 삼천 원 줬고.
아, 만 삼천 원. 아, 그렇구나. 더블 줬는데 지금은 똑같구나.
에, 에, 더블 주면 나는 이걸 산심은 바로 섞 보는 줄 알았어요.
아, 아, 그렇,
그게 아니야. 땅에 일단 이 년은 심어 있어야 돼.
아, 그렇구나.
음, 예, 어떤 나무든 새로운 나무는 이거 옮겨 심어도 이 년은 뿌리를 내려야 돼.
활짝 해야. 음, 아, 아, 그렇구나. 음, 예, 예.
그래야 열매를 맺히는 거야.
예. 야, 이제 뭐, 내년부터는 우리 선생님 뭐야, 돈만 쉬면 되겠네.